네, 이슈를 보는남자 시간입니다. 중요한 이슈에 대한 여의도의 시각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이투데이 김시영 기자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북한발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는 삼십 포인트 이상 급등하면서 천구백칠십 선 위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네.
오늘 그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모아졌는데요. 옵션 만기일인 오늘의 전략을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장 마감 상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아, 코스피 지수가 북한 핵실험으로 소폭 하락한 지 하루 만에 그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어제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삼십 점 이팔 포인트 오른 천구백칠십육 점 영칠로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아, 북한의 삼 차 핵실험에 따른 후폭풍이 조심스레 예상되기도 했지만, 아, 시장은 개장 초기부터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지수 상승폭을 꾸준히 확대한 끝에 천구백칠십오 선을 지-, 어, 다시 넘어섰습니다. 아, 외국인이 나흘 연속 순매수에 나서고 또 기관도 순매수에 가담을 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는 분석입니다.
그동안 이 북한 핵실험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흔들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좀 예상외로 강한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후폭풍에 대한 우려도 여전히 남아있죠.
네, 일단 증권가에서는 북한의 그 핵실험을 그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아, 발사 당일 제한적 낙폭이나 나, 난 것이나 또 다음날 큰 폭으로 반등한 것으로 이렇게 미뤄볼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아, 잠재적인 불안 요인이 좀 확대된 것으로 봐야 한다라는 주장도 증권가 일각에서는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을 앞둔, 앞둔 시점에서 북한의 도발이 경제 정책 기조나 또 한반도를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인데요. 아, 유엔 등 국제사회가 보다 강력한 제재 조치에 착수할 가능성이 큰 상황이어서 어, 제재에 따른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 등 불확실성이 상존한 점도, 아, 증시의 잠재적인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지적입니다.
네, 북한에 대한 경계감의 끝을 놓을 수는 없겠지만 이 북한 리스크보다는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지수 흐름을 좀 가를 것이라는 의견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외국인은 최근 나흘 연속 순매수세를 보이면서 지수 하락을 막고 또 상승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북한 리스크가 선반영된 데다가 그동안의 학습 효과로 아, 증시 충격이 덜했던 데는 바로 외국인의 이 같은 적극적인 순매수 가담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라는 분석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올 들어 매도세로 일관하던 외국인은 국내 증시에서 지난 칠 일 이후 꾸준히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핵실험이 임박해서는 오히려 매수 우위로 돌아선 상황입니다. 아, 때문에 증, 향후 증시 방향성도 북한 변수보다는 외국인 매매나 엔달러 추이에 따라서 좀 경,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생각해 보더라도 외국인 수급만 안정이 되면 주가는 아, 북한 이슈와 관계없이 상승세를 탔다는 것이 증권가의 분석인데요. 아, 특히 이번 주말 예정된 주요 이십 개국 회의에서 일본의 엔저 정책에 대한 비판이 제기가 되고 엔달러 환율이 안정이 된다면은 반등 탄력은 더욱 강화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외국인의 향방에 대해서 좀 오늘도 집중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은 이번 달 옵션 만기일입니다. 아무래도 시장에서 미칠 영향은 제한적이라고는 하는데 여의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일단 증권가에서는 이번 옵션 만기일이 증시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이거나 긍정적인 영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신증권에 따르면 십이월 동시 만기 이후 일월 만기까지 유입된 차, 어, 차, 차익 순매수는 일조 팔천억 원 수준인데요. 일월 만기 이후 이조 원가량의 차익 순매도가 진행이 돼서 대부분 청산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아, 이월 옵션 만기의 시장 영향은 중립 이상일 것으로 예상되는 대목인데요. 일월 만기 이후 외국인의 그 차익 청산이 빠르게 진행이 돼서 추가적인 외국인 차익 물량 출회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생길 수도 있지만, 아, 외환시장과 지수선물 시장에서의 그 외국인 행동으로 미뤄볼 때, 아, 차익 순매도 전환 가능성이 좀 낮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국내 기관이 좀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물량 규모가 이천오백억 원 수준에 그쳐서 또 시장에 미칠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이렇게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도 이번 옵션 만기일을 국내 증시의 중립 변수로 이렇게 봤는데요. 선현물 가격차 또 개선과 또 원화 강세에 따른 기대로 외국인과 기관의 대규모, 대규모 그 매도 차익 거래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이 낮다는 것입니다. 아, 만약 옵션 만기가 무사히 지나갈 경우에 불확실성 해소 차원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는데요. 아, 금융통화위원회 기준금리 결정도 관심인데 그 채권 전문가들은 절대 다수가 이번 금통위에서 아, 기준금리를 그 현재 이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네, 오늘 말 그대로 이벤트 데이네요. 이 시장의 방향성을 좀 예측하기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인데요.
네.
어, 투자 전략 어떻게 좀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여의도가 추천한 투자 전략 전해주시죠.
네, 일단 북핵 리스크가 현실화되면서 그 주요 방위산업 관련주 주가가 일찍 급등세를 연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추세적 상승세를 좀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방산주는 과거 북한의 도발 때마다 큰 폭의 등락을 거듭해왔는데요. 북한의 이 차 핵실험 당시 방산주들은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강세를 보였지만 주가가 결국 제자리로 돌아왔고 또 일부 종목은 오히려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따라서 이번 북한 핵 이슈를 추종을 해서 무작정 투자에 나설 경우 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증권가의 대체적인 분석인 만큼 테마주 투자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 외국인이 어떻게 좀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좀 그쪽을 좀 지켜보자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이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들을 따라가 보는 건 어떻습니까?
네.
네, 그 외국인들은 북한 그 핵 리스크 속에서도 반도체와 자동차 업종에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그 단기 급락으로 가격 매력이 높아진 전기전자와 또 운수 장비를 집중적으로 사들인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되는데요.
어제장에서도 삼성전자와 현대차에 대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그 해당 종목을 큰 폭으로 상승을 시켰습니다. 아, 당분간 주식시장에서 뚜렷한 상승 모멘텀을 찾기가 어려운 상황인데요. 아, 그런 만큼 수급 주체인 외국인의 행보를 따라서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여의도 증권가에서 이렇게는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시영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